군산 코리아나 볼링센터에서 펼쳐지는 제1회 로드필드 챔피언십컵 아마추어 오픈 대회 개인전 여자부 결승전 오난숙 선수와 이영애 선수가 만났습니다. 오난숙 선수는 지난 준결승에서 이 최보람 선수를 꺾었는데 무려 247점으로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81.8%의 그 높은 스트라이크 확률을 기록하면서 난적 최보람 선수를 물리치고 결승에 올라갔죠.
네. 그리고 이영애 선수는 뒷심을 발휘하면서 극적으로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영애 선수는 뒷심을 발휘했고 또 상대 선수의 실책에 의해서 어렵게 결승에 진출해서 대전 선발 1, 2위 선수가 결승에서 한판 재대결을 벌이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말씀하신 것처럼 대전에서 이렇게 온 선수들이고요. 대전 출신의 두 선수가 결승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정말 아마추어 볼러로서는 그것도 많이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TV 파이널에서 247점을 기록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성적이었고요.
일반 국가대표 선수나 프로 선수들도 기록하기 힘든 점수였었죠.
네. 그 오난숙 선수가 먼저 투구를 합니다.
예, 좋습니다.
네.
스타트 좋습니다.
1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출발하는 오난숙 선수. 이 두 선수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두 대전에서 볼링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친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두 선수의 대결에서 예의를 주시하고 볼 상황은 스페어냐 몰아치기냐.
네.
이영애 선수의 정확성 있는 스페어 처리, 힘을 앞세운 오난숙 선수의 몰아치기 스트라이크, 과연 누가 앞서갈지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이 지금 투구를 하는 이영애 선수 같은 경우는 준결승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극복하고 또 결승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또 이영애 선수는 나이가 62세지만 표정을 보면 상당히 밝습니다.
네.
아, 스페어 처리 됐습니다.
네.
예.
1프레임 스페어 처리하는 이영애 선수입니다.
오난숙 선수는 이영애 선수에 비해서 조금 긴장할 수밖에 없죠. 준결승에서 워낙 높은 스코어로 기록하고 난적 최보람 선수를 물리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 여세를 몰아서 차곡차곡 차곡 올라오는 이영애 선수를 어떻게 대적할 것인가 충분하게 준비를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프로치에 올라와야 됩니다.
네. 본선 무대에서도 맞붙었던 적이 있는 두 선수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테고요.
네,
그리고 이영애 선수의 그 준결승을 또 오난숙 선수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또 이영애 선수는 전 게임에서 말씀드렸다마는 중지와 약지 손가락을 회전을 잘 시켜서 볼의 회전을 쉽게 만들어서 포켓으로 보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코스 공략이 정확한 선수이기 때문에 스페어 미스가 거의 없다는 큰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190점에서 200점 사이는 쉽게 기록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하는 이영애 선수 연속 스페어고요.
예.
아, 지금은까지는 서로 분위기가 밝아요.
네, 예.
네. 서로 하이파이브도 하고요. 아, 어려운 10번 핀 스페어. 이어서 오난숙 선수의 2프레임. 두꺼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3, 4위전에서 사용했던 라인보다 조금 안쪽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오난숙 선수가 더 높은 득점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왜? 다른 선수들이 집중적으로 오난숙 선수가 사용하는 라인을 사용해서 오일의 분포도를 좌우로 벌려놓고 증발시키고 앞으로 보냈기 때문에 변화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오난숙 선수도 마찬가지로 스페어 처리를 해냈습니다.
현대 볼링은 프로 선수나 아마추어 선수나 레인의 오일의 패턴을 보고 우리가 60피트 레인 거리를 놓고 미드 레인 그러면 27피트에서 32피트 사이를 미드 레인이라고 하는데 그 지점에서 공의 속도를 제어를 잘하는 사람이 볼링을 잘 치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오, 두꺼웠어요.
예, 계속 안쪽으로 몰리죠. 라인 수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빨리 본인 스스로가 좀 레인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라인을 좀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성 선수이기 때문에 스피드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좀 어렵고요. 스탠스를 왼쪽으로 두 보드 이동해서 라인을 한쪽 안쪽 한 보드를 수정해서 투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연속 스페어 오난숙 선수. 이제 이어서 이영애 선수의 3프레임.
이영애 선수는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또박또박 스페어 개수로 점수를 쌓아가는 스타일이고, 오난숙 선수는 몰아치기로 점수를 쌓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두 선수의 양상은 7, 8프레임까지는 가봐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네.
4번 핀 남았습니다.
지금 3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뭐 워낙에 스페어 성공률이 좋은 이영애 선수니까요.
네, 그리고 뭐 스윙 자체가 일단 안정적이기 때문에 후반에 뭐 승부를 걸어볼 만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볼은 이제 소재가 플라스틱으로 마찰이 가장 작은 볼, 그러니까 스페어 처리 전용 볼입니다. 자세가 좀 흔들렸는데요. 아하,
오우! 자, 이건 좀 치명적인데요.
공을 놓는 순간에 조금 주춤했어요.
아하,
스페어의 여왕도 이런 실수가 할 적이 있네요.
그렇네요. 아, 제가 괜히 말을 <laughs> 했을까요?
아, 예, 예.
자, 오늘 첫 오픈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예.
이영애 선수. 굉장히 좀 흐름이 좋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4프레임에서 스페어냐 스트라이크냐 깔끔하게 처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예.
아, 또 4번 핀입니다.
계속해서 핀 한 개를 남겨두고 있는 이영애 선수입니다.
자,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3프레임에서 4번 핀을 내가 처리를 못했어요.
예.
엄지가 늦었죠. 자세가 안 나왔는데. 그럼 이게 불안합니다, 이제. 아, 공을 내가 밀어놔야 될지 돌려놔야 될지 이것도 호흡도 잘 맞춰야 됩니다. 아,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네.
예.
앞서는 오픈이었습니다만 바로 또 스페어 처리하는 이영애 선수.
이영애 선수는 위기를 지금 왔다가 위기를 넘었고, 반면에 오난숙 선수는 지금 상대의 위기가 나의 찬스다. 도망갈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도망간다는 것은 스트라이크에 필요한 오난숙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딱 마지막에 7번 핀까지는 닿지가 않았군요.
아, 예. 이번에는 불어오는 바람이 좀 약했나요? 고목나무가 안 넘어갔습니다.
예. 좀, 예.
신중해야 됩니다. 상대 선수가 오픈한 다음에 내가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고 남아있는 스페어 처리하기가 심적으로 좀 불안합니다, 선수들은. 아하.
오! 자, 지금 오난숙 선수도 오픈인데요.
아, 전혀 지금 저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양 선수 모두 오픈 프레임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예. 지금 사용한 볼은 플라스틱 스페어 전용 볼이기 때문에 전혀 회전이 없는 볼입니다.
예.
만약에 초급 사용했던 볼로 사용했으면 쉽게 처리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갖게 됩니다.
지금 오난숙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찬스를 살리지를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10번 핀.
야, 오난숙 선수는 여기서 호흡 한번 조절해야 됩니다.
지금 pocketing이 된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도 10번 핀이 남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드 레인에서 볼의 속도가 떨어져서 마찰이 생기고 공이 롤이 생겨서 꺾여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지점을 한 5cm 정도 더 지나갔다는 겁니다.
네. 아하.
그러면서 1번 핀이 3번 핀을 치고 3번 핀이 6번 핀 뒤를 채워서 6번 핀이 10번 핀 뒤로 돌아가서 10번 핀이 꼼짝도 하지 않은 겁니다.
예.
그럼 약했다는 거 아닙니까? 미리 좀 거리를 당겼어야 되는데 그 거리 조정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영애 선수의 5프레임.
4번, 7번. 이영애 선수 역시 많은 선수들이 사용했던 그 라인에서 공의 속도가 빨리 떨어지다 보니까 볼이 1번 가까이에 몰리지 않습니까?
네.
타겟 조정해야 됩니다. 힘이 없기 때문에 속도로는 안 되고 왼쪽으로 두 보 정도 안쪽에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플레이 수정하는 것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죠. 여기서 우리는.
그렇죠.
예.
일단 스페어 처리를 깔끔하게 해낸 이영애 선수입니다.
예. 그럼 이영애 선수는 스페어 처리를 꼬박꼬박 하고 또박또박 스페어 처리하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180점. 더블을 친다고 했을 때는 190점. 오난숙 선수의 경우는 몰아치기 가능하니까 200점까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영애 선수는 승부수를 던져야 됩니다.
네. 자, 62세에 지금 오늘 준결승까지 올라온 탑4 선수 가운데는 가장 또 나이가 많은 이영애 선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우, 많이 두꺼웠는데요?
예. 지금 뭐 이영애 선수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또박또박 스페어 처리로 가서 상대방한테 따라가느냐, 아니면 라인을 수정해서 모험을 한번 하느냐.
네. 사실 준결승에서도 이영애 선수가 후반에서 좀 집중력을 발휘했거든요.
네, 예.
아직까지는 6프레임이고요.
네, 좋습니다.
네.
스윙은 상당히 지금 안정감은 있어요.
한 번의 오픈을 제외하면 지금 모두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이영애 선수입니다.
네. 네. 안정감 있는 스윙으로 지금 어프로치를 주도하고 있는 반면에 오난숙 선수는 지금 안정감이 이영애 선수에 비해서 조금 떨어집니다.
네.
그러나 힘이 있어요.
대전 지역 본선 2위 오난숙 선수. 지금 대전 지역 본선 1위와 결승전에서 만나게 됐고요. 6프레임.
야, 또 얇아요.
아, 10번 핀이네요. 예.
전 프레임에서 말씀드렸듯이 6번 핀이 10번 핀 뒤로 돌아 나가서 10번 핀이 남았다. 볼링에서는 이걸 walk ten이라고 합니다.
네.
얇다.
지금 표정을 보면 본인 스스로가 제일 답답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까 준결승전에서는 상당히 밝은 표정으로 경기를 펼쳤었는데, 아하, 예.
예. 아, 그리고 이게 그대로 흘러나가네요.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자, 4프레임 그리고 이어서 6프레임까지 모두 오픈입니다.
예. 예.
오난숙 선수.
이러면은 오난숙 선수가 이영애 선수한테 6핀을 뒤지게 됩니다.
물론 이영애 선수도 한 번에 오픈이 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계속 스페어 처리해주고 있거든요.
예. 지금 올라온 타임도 지금 상당히 빨리 올라왔습니다. 급하다는 겁니다. 지금 오난숙 선수는 좀 여유를 가져야 되는데. 잘 놨어요. 근데 잘 놨어요.
자, 이번엔 스트라이크 기록하는군요.
예, 예,
과연 이게 좀 분위기 반전을 만들 수 있을지.
예. 오난숙 선수 치고 들어올 때 이영애 선수가 하이파이브 하는 모습 보셨습니까?
네.
웃었지 않습니까? 저렇게 웃어야 돼요, 선수는.
즐기러 온 선수잖아요.
예, 예,
예. 인터뷰를 통해서 뭐 승패도 중요하지만
예, 예.
나는 즐기러 왔다라고 또 이야기를 한 오난숙 선수인데요.
야, 스페어의 여왕. 아, 근데 자세가 조금 이상했어요. 예.
두꺼웠어요. 그리고 다행히도 스플릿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하! 예. 이 상황을 보면은 이영애 선수에게 운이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일단 지금까지는 볼링의 신이 이영애 선수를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예. 과연 마지막까지 그 행운의 신이 이영애 선수에게 올지
예. 네, 스페어 처리해주는 이영애 선수. 이제부터가 양 선수 모두 승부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승부입니다. 예.
8, 9, 10 프레임 남겨두고 있습니다.
6핀을 내가 앞서가느냐, 4핀을 뒤지고 가느냐.
네.
이거는 더블을 치면 6핀 뒤지고 간 선수가 더블을 치면 4핀을 앞서가는 거고, 4핀을 뒤지는 선수가 더블을 치면 앞서가기 때문에 승부는 지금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잘 났어요.
자, 핀 2개.
그런데 또 4번, 7번이 남았네요.
네.
조금 더 한 10cm 정도만 공을 앞으로 좀 던져 놓든지 스윙을 좀 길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라인 수정은 지금 이영애 선수로는 안 되고 있어요. 그럼 lay down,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좀 앞으로 이동시켜 줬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도 무난하게 스페어 처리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 시원한 스트라이크는 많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영애 선수.
네, 그러나 스페어 처리를 하면서 또박또박 앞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오난숙 선수 입장에서는 급한 거죠.
부담이 되죠.
예. 아, 저 언니가 스페어는 잘해. <laughs> 그럼 난 어떻게 스트라이크를 쳐야 돼.
네.
급합니다.
더블로 갈 수 있을지요.
예, 좋습니다. 예, 더블.
더블 기록하는 오난숙 선수.
예, 예, 예. 이래서 또 오난숙 선수가 역전이 됐습니다. 오난숙 선수가.
네. 살짝 이번에 웃어봤고요.
예, 예. 웃어야 됩니다. 표정이 어두우면 안 돼요. 저도 선수들 지도할 때 항상 웃어라 웃어라 합니다.
그래서 김현범 프로가 잘 웃는군요. <laughs> 예.
예. 프로 선수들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선수 중에 한 사람이 김현범 프로입니다.
네. 자, 일단 더블 기록하면서 오난숙 선수가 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네.
이제 파운데이션. 아우, 터키로 갑니다.
터키, 예. 역시 몰아치기에 능수능란하다는 오난숙 선수.
네.
역시 진가가 또 후반에 발휘되네요.
슬슬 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스페어의 여왕인 이영애 선수 입장에서 이제는 급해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영애 선수는 여기서 똑같이 터키를 따라 붙었을 때 또 핀으로 좀 앞서고 있는 것이지, 만약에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춘다고 하면은 오난숙 선수한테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페어 행진이요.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스페어 행진이 이어졌던 이영애 선수, 이번엔 스트라이크를 따냈습니다.
예. 이름은 모릅니다.
네. 그러니까 착실하게 스페어로 갔습니다만 상대가 저렇게 터키 기록하면 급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다 이영애 선수가 기록한 이 스트라이크 하나로 인해서 오난숙 선수한테는 상당한 압박감을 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도 굉장히 중요했던 이 파운데이션 스트라이크였고요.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스트라이크 하나가 더 나와서 더블을 기록한다고 그러면은 오난숙 선수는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네.
예, 더블.
아하, 연속 더블입니다.
예.
아, 두 선수 모두 지금 막판에 <laughs> 발동이 걸리고 있고, 특히 이영애 선수 같은 경우는 준결승전에서도 이런 흐름으로 상대의 실수가 나오면서 결승전에 올라왔거든요.
네. 아, 이영애 선수는 스페어의 여왕, 마무리의 여왕이라는 호칭도 하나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이렇게 되면 이영애 선수는 뭐 이제 승부를 스트라이크 하나 더 치면 끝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아유, 자세가 또 이거 뭡니까?
자, 터키까지는 가지 못하는군요.
8번 핀, 예. 이영애 선수가 자세가 좀 주춤했는데 포켓은 잘 들어왔어요.
네.
그러나 8번 핀이 남았습니다. 아쉽죠.
자, 본인 스스로 굉장히 아쉬울 테고요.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 프레임.
아우, 잘했습니다.
일단 스페어 처리를 합니다.
이영애 선수는 188점으로 결승전 경기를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제 오난숙 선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트라이크,
그렇죠.
가장 안 좋은 방법은 오픈, 중간 방법은 스페어 처리입니다.
예. 오, 10번 핀입니다. 가장 안 좋지도 가장 좋지도 않은 일단 결과가 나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난숙 선수 위기일까요? 찬스일까요? 위기입니다.
네.
10번 핀 스페어 놓친 사례도 있고 집중해야 됩니다.
반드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예.
오!
어우. 호호호호.
아슬아슬했어요.
본인도 놀랐습니다. 예.
네. 굉장히 아슬아슬했습니다.
예.
오난숙 선수. 다행히도 스페어 처리를 해줬고요.
6핀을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난숙 선수는 5핀만 쓰러뜨려도 우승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렇죠. 현재 184 대 188의 스코어.
부담 없는 스윙이 되겠죠. 예.
그러나 깔끔하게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스트라이크. 예, 잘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오난숙 선수가 이영애 선수를 꺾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 오난숙 선수가 이영애 선수를 꺾고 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1회 로드필드 챔피언십컵 아마추어 오픈 대회 개인전 여자부 주인공은 오난숙 선수입니다. 지금 트로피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상을 해주시는 분은 주식회사 로드필드 이번 대회 주최하신 분이시죠. 정읍의 사장님이십니다.
네. 자, 길었던 제1회 로드필드 챔피언십컵 아마추어 오픈 대회, 이렇게 대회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종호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정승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